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요엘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말하고 그 자녀는 후세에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다른 한 민족이 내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그들은 강하고 수가 많으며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들이 내 포도나무를 멸하며 내 무화과 나무를 긁어 말갛게 벗겨서 버리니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하였도다. 농부들아, 너희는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의 소산이 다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요엘서를 같이 읽는데요. 오늘 말씀은 요엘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을 보면 요엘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엘을 통해서 이야기하시는데, 그러면 하나님은 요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시는 것일까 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그러면서 나오는 일이 지금까지 일어나지 않았던 매우 큰 재앙이 그들에게 닥친다는 것이죠. 그런데 또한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재앙을 자신의 자손들에게 이야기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재앙이 찾아오는데 그 재앙을 자신의 자손들에게 전해라. 그럼 왜 그것을 전해야 할까? 그것은 그 재앙이 가지고 있는 메시지, 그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셨기 때문이겠죠. 그들에게 찾아오는 재앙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메뚜기 떼의 재앙입니다.
그런데 그 메뚜기 떼의 재앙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엄청난 규모의 메뚜기 떼의 공격입니다. 그리고 그 메뚜기 떼가 공격함으로 인해서 이제 그들에게 있었던 것들이 다 사라져 버립니다. 그들에게 먹을 것이 사라지고 또 그들의 즐거움도 사라지고 또한 그들의 제사도 사라지게 됩니다. 메뚜기 떼는 그들의 곡식을 다 먹어 치워버렸고 결국 그들의 즐거움도 그것 때문에 사라져버리게 되었고 결국 그들의 제사도 제물이 없음으로 멈춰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재앙 가운데 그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 오늘 본문을 보면 요엘은 그들에게 울라고 말합니다. 애통하라고. 지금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자신들이 지금까지 누리고 있었던 것들, 자신들의 즐거움, 자신들이 맛있게 먹던 것, 자신들의 예배, 이런 것들이 사라짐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이 해야 할 일은 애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 애통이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를 잃어버린 것과 같은 마음으로 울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지금까지 그들에게 없던 이러한 재앙이 그들에게 닥쳐왔는가? 그들이 궁극적으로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요엘서 전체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에서 면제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옵니다. 그들은 자신이 누리던 것, 그리고 자신들에게 즐거움 주던 것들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야만 하고, 그것을 하나님이 자신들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그것을 거두어 가실 수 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만 합니다. 결국 그들이 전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떠난 삶이 어떠한 것인지를 그들은 전해야 하는 것이죠. 그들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임을 그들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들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돼요. 우리가 먹는 것들, 우리가 즐기고 있는 것들, 내가 하고 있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은 어디로부터 온 것일까? 우리는 대부분 이 사회가 가져다 주었거나 내 노력으로 그것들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누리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허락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그 사실을 너무 잊기 쉽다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보다 생각한 것은 우리가 그 사실을 가장 잘 기억하게 되는 순간이 언제일까 생각해 보니까 혹시 우리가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될 때 우리는 그 사실을 가장 잘 기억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어요.
굉장히 안타까운 생각이긴 한데, 우리가 모든 것을 잃었을 때 우리가 그때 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그런 날이 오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정말 우는 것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내가 내 노력으로 이루었다고 생각했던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울어야 합니다. 더 이상 먹을 것이 없고 즐거움이 없어질 그때 우리는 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사실 그런 날이 우리에게도 올까봐 굉장히 두렵습니다. 그런데 오늘 요엘은 우리에게 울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 울음 가운데 기억해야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주셨다는 사실을. 지금 어쩌면 우리는 울어야만 하는 때가, 울어야만 하는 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 메뚜기 떼의 재앙이 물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 재앙과 분명히 다른 부분들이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코로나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을 잃어버린 지금, 우리가 당연히 여기고 마땅하다고 생각했던 것, 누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누릴 수 없게 되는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쩌면 잔머리 굴리고 이것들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갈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원래 하나님으로부터 왔지 라는 생각과 함께 그분 앞에 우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아닐까. 마치 그동안 내가 누리고 있던 것들이 내 노력으로 내가 성취해서 이룬 것인 것처럼 생각했다면 우리는 오늘 그분 앞에서 울어야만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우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기억해야겠죠. 그분이 이 모든 것을 주셨다는 사실을. 요즘에 저를 바라보면 잘 하나님 앞에서 안 울게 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참 펑펑도 잘 울었는데 안 울게 되는 것 같아요. 이유를 잘 모르겠어요. 울어야 될 상황인데 울지 않은 나의 메마름을 바라보게 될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아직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더 남아있기 때문에 나는 울지 않는 것인가? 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함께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 바라보고 하나님 모든 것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악됨을 좀 바라보면서 우리가 좀 함께 우는 그런 우리 공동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